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름이 아니고 저희가 혹시 맑은 고딕 써보신 적 있으십니까?
네, 잘 몰라요.
그쵸? 저희가 많이 쓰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맑은 고딕만 쓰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맑은 고딕 최대한 깔끔하게 쓰는 법. 그럼 시작할게요. 여러분들은 맑은 고딕에 대해서 큰 불편함 없이 살았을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윈도우의 글꼴뿐만 아니라 파워포인트, 워드, 엑셀까지 일상에서 자주 쓰이고 또 그만큼 익숙한 폰트가 바로 맑은 고딕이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익숙함에 속아 필 충만하게 PPT를 만들면 어느새 이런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. 그렇다고 맑은 고딕 자체가 못생긴 폰트는 아닙니다. 폰트 자체는 깔끔하지만 붙어있는 옵션이 별로인 거죠. 하지만 이 옵션을 조금만 수정해주면 유료 폰트 못지않게 예쁜 폰트가 됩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워드, 엑셀, 파워포인트에서 맑은 고딕을 정말 많이 쓰게 되는데 디자인적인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게 되는 파워포인트에서 글꼴 수정을 하면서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이 맑은 고딕의 아쉬운 첫 번째 단점은 바로 문자 간격입니다. 자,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게 가장 읽기 편한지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? 자, 여러분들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어떤 글이 잘 읽히시나요? 100이면 100, 다 세 번째가 잘 보이실 겁니다. 맨 첫 번째 있던 건 맑은 고딕, 그리고 두 번째 있던 건 나눔 고딕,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건 콥업 돋움체라고 하는 고딕체입니다. 이 세 개 다 모두 다 고딕체이지만 가장 잘 읽히는 건 요 세 번째 있던 콥업 돋움체였습니다. 자, 물론 여기서 글자마다 다 특징이 다르긴 하지만 가장 큰 것은 바로 문자 간격입니다. 문자 간격이란 이 문자와 문자 사이의 간격을 말하게 되는데요. 이 간격이 맑은 고딕은 굉장히 넓음에 불구하고 콥업 돋움체는 굉장히 작죠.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이 맑은 고딕의 글자 간격을 다 줄여줄 겁니다. 자, 그런데 글자 간격을 줄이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게 해야겠죠. 그래서 저는 클릭 3번으로 이 글자 간격을 줄여 볼 겁니다. 자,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. 문자 간격을 줄이고 싶은 글을 쭉 드래그합니다. 첫 번째 클릭했고, 두 번째 클릭은 여기 홈탭 있잖아요. 이 홈탭에서 글꼴, 홈탭에서 글꼴, 글꼴에서 여기 가나 화살표 보이시나요? 가나 화살표 여기 클릭해 볼게요. 여기 클릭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좁게도 만들 수 있고 넓게도 할 수 있는 이런 글자 간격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매우 좁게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꾼 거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? 자, 이랬던 맑은 고딕이 이렇게 읽혀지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문자 간격만 줄여도 이렇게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요, 바로 윤곽선입니다. 자, 윤곽선이란 여기 글자가 희미하게 보이게 되고 조금 깨지는 듯한 느낌을 주지만 여기에 살을 덧댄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. 만약에 이 글자마다 조금씩 살을 더해주면서 이 글자 자체가 좀 부드럽게 되고 저 가독성이 높게 되는 거죠. 이거 설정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자그만 설정되어 있는 이 부분들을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해주세요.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이렇게 많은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텍스트 효과 서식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.
자, 텍스트 효과 서식 누르면 저희는 다른 게 아니라 이쪽에 있는 텍스트 옵션을 클릭하고 두 번째로 이쪽에 있는 텍스트 채우기 및 윤곽선 요걸 클릭해 줄 거예요. 텍스트 옵션 클릭하신 다음에 이쪽에 있는 텍스트 채우기 및 윤곽선 클릭하면 됩니다. 자, 보통 여기에 있는 채우기를 해서 글자 색을 많이 바꾸곤 하셨을 텐데 이번에는 윤곽선을 바꿔주도록 할게요. 윤곽선 클릭하시면 보통 대부분 이렇게 선 없음으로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실선으로 누르고요. 실선을 누르면 기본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것을 클릭해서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. 검은색. 자, 검은색으로 바꾸셨죠? 이 다음에 투명도를 90으로 좀 맞춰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만 하면 윤곽선까지 넣은 겁니다. 자, 그럼 자간에 윤곽선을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이게 이제 첫 번째 단계를 거쳤던 자간만 했었던 거고요. 이제 윤곽선을 포함하게 되면 미묘하지만 조금 더 부드럽게 잘 보이는 텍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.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톤을 낮춰주는 겁니다. 자, 지금 보통 대부분 맑은 고딕을 만들면 이런 식으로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검은색의 색을 조그만 톤 다운 시켜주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흰색 바탕의 검은색 글씨는 조금 눈에 피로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톤을 조금 눌러주는 것이죠. 색을 바꿔주고 싶을 땐 드래그를 쭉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한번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텍스트 효과 서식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텍스트 채우기 여기 들어가 주시고요. 여기서 보통 다 검은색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걸 이쪽에 세 번째 있는 요 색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눌러볼게요. 검은 색깔 살짝 톤을 바꿨습니다. 살짝 그레이 톤이 느껴지죠? 다시 이쪽에 있는 것도 검은색이 아니라 여기 세 번째 있는 거 이걸 눌러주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저희가 지금 만들었었는데 한번 수순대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봐보도록 할까요? 첫 번째, 이것은 맑은 고딕 기본, 맑은 고딕을 기본 자간으로 줄인 거고요. 맑은 고딕을 자간과 윤곽선을 더해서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오게 가독성을 높였고, 마지막으로 색을 눌러서 눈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결국 자간, 윤곽선, 색 요 세 가지로 바꾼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러분, 저희가 자간, 윤곽선, 색 이렇게 만들었던 걸 대화 텍스트 상자를 만들 때마다 작업해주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아예 이 텍스트 상자 여기에 있는 요 자간과 윤곽선 색이라는 요 성격을 다음에 대화 상자 만들 때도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처럼 만들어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그거 아주 간단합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. 자, 일단 글자를 클릭합니다. 그럼 이 글자 커서가 깜빡깜빡일 텐데요. 그럴 때 여기 있는 테두리를 한번 클릭해주면 이 깜빡임이 없어집니다. 자, 이 없어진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한번 누르면 이렇게 아까 텍스트 효과 서식 그런 비슷한 위치에 기본 텍스트 상자로 설정이란 게 있어요. 요거 굉장히 꿀팁인 기능입니다. 자, 요거 클릭해주면 이제 내가 만약에 텍스트 상자를 하나 만들어 본다고 생각해 볼게요. 텍스트 상자 눌러보습니다. 눌러서 만들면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자간 윤곽선 색이 그대로 이 기본 텍스트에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렸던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요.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맑은 고딕을 조금 더 예쁘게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퀴즈를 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알려드렸던 자간 윤곽선 색을 입혔던 맑은 고딕이 지금 여기 세 개 중에 섞여 있는데요. 과연 어떤 게 맑은 고딕일까요? 몇 번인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